에스케이티 선택약정할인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선택약정할인 가입하는 방법 알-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플레이스토어에서 T월드를 다운로드 받으셔야 됩니다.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. 약간 혼동이 될 수 있는데 여기는 아래 거는 오백만이 다운받았고 제가 지금 설치하는 요거는 오천만 명이 다운받은 거니까 꼭 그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열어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우선은 다 다음 누르고 허용 누르고 넘어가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기. 가장 중요한 건 우선 로그인을 해주셔야 되고요. 검색에서 선택약정 할인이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. 약정 할인. 여기서 선택약정 할인제도 눌러보겠습니다. 선택약정 할인제도를 누르시면 이 화면에 들어오게 되는데 우측에 보시면 가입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걸 바로 눌러보겠습니다. 여기선 사실 십이 개월 해도 되고 이십사 개월 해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어차피 십이 개월 하고 또 이십이 개월, 십이 개월 또 연장하면 되기 때문에 우선 십이 개월로 하겠습니다. 눌러주고 아래 설정 완료 눌러주겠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여기 모두 동의 한번 눌러주시고 가입하기 눌러줍니다. 진짜 가입할 거냐? 오케이, 가입하기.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누르면 가입 완료가 됐습니다. 가입이 완료가 되면 이런 문자 메시지를 받으실 수 있고, 이 가입하는 절차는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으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전화로 하시는 게 좀 더 수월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자세한 이 약정, 선택 할인 약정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또 올리겠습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